자, 이카보그 6장. 궁정에서 벌어진 싸움. 궁정 뒤쪽에는 공작들이 걸어다니고 분수들이 물을 뿜어 선왕과 왕비들의 동상들이 그 모든 것을 내려다 보이는 안뜰이 있었다. 궁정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자녀들은 공작의 꼬리를 잡아당기거나 분수에 뛰어들거나 동상에 올라가지 않는 조건으로 방과 후에 이 안뜰에서 뛰어노는 것이 허락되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에슬란다 아가씨가 가끔 나타나 아이들과 함께 데이지꽃을 꺾으며 놀아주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일은 프레드 왕이 발코니로 나와 손을 흔들어주는 모습을 보는 것이었다. 그럴 때면 아이들은 환호하며 부모님에게 배운 대로 허리를 숙이거나 무릎을 굽혀 인사했다. 아이들이 사방치기 놀이나 이카보그와 싸우는 시늉을 하다가 조용해질 때가 있었으니 바로 스피틀워스 경과 플래픈 경이 이 안뜰을 지나가는 시간이었다. 두 귀족은 아이들을 조금도 좋아하지 않았다. 사냥이 끝나고 저녁 식사를 하기 전 잠시 낮잠을 즐기는 오후 시간에 아이들이 너무 시끄럽게 군다고 그들은 생각했다. 버트와 데이지의 7번째 생일이 지나고 어느 날 모두가 평소처럼 분수와 공작들 사이에서 뛰어놀고 뛰어다니며 놀고 있을 때 아름다운 장밋빛 분홍색의 양단 드레스를 입은 새 수석 재봉사의 딸이 말했다. 아, 오늘도 폐하께서 손을 흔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난 싫은데. 데이지가 충동적으로 말을 뱉었다. 자기 목소리가 얼마나 컸는지도 미처 깨닫지 못했다. 모든 아이들이 숨을 들이키며 데이지를 쳐다보았다. 모두가 무섭게 노려보자 데이지는 얼굴이 화끈거리며 간담이 서늘해졌다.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버트가 속삭였다. 아이들은 데이지의 바로 옆에 서 있는 버트도 함께 노려보았다. 난 상관없어. 데이지가 말했다. 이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지만 이왕 시작했으니 끝을 내는 편이 좋을 것 같았다. 폐하께서 그렇게 힘들게 일을 시키지 않았으면 우리 엄마는 아직 살아있을 거야. 그러고 보니 아주 오랫동안 참아온 말을 뱉어낸 기분이었다. 그 애를 둘러싼 아이들은 한 번 더 숨을 들이켰고 어느 하녀의 딸은 겁에 질려 비명을 지르기도 했다. 그분은 왕한테 나쁜 얘기를 했으니까.
왜요? 왜요?
이 데이지가 아무도 왕의 잘못을 말하지 않았는데 솔직하게 자기 엄마가 그렇게 죽었다고 막 왕 탓을 했잖아. 그분은 코르노코피아 역사상 가장 훌륭하신 왕이야. 버트가 엄마에게 수없이 들은 얘기를 되뇌었다.
아니, 그렇지 않아. 이기적이고 허영투성이의 무자비한 왕이지. 데이지가 큰 소리로 말하자 버트는 기겁하며 속삭였다. 데이지! 어리석게 왜 그래? 그 말이 문제였다. 어리석게. 새 수석 재봉사의 딸이 희쭉 웃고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 데이지의 작업복을 가리키며 자기 친구들에게 속닥거리고 있는데 어리석다고? 아빠는 밤마다 딸이 모르는 줄 알고 눈물을 훔치는데 어리석다고? 엄마와 얘기하려면 그 차가운 하얀색 묘비까지 가야 되는데 어리석다고? 데이지는 뒤로 한껏 손을 당겨 그대로 버티의 얼굴을 후려갈겼다. 로치 집안의 큰아들로 지금은 데이지의 옛 침실을 쓰고 있는 로더릭이 소리쳤다. 저런 애들 그냥 두면 안 되지, 뚱버트. 그런 뒤 그는 다른 사람의 아이들을 부추기며 함께 소리쳤다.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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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을 먹은 버트는 데이지의 어깨를 살짝 밀었지만 그것이 데이지에게는 버트에게 달려들어야 한다는 신호가 되었다. 흙먼지와 팔꿈치 공격이 뒤섞이며 한바탕 소란이 벌어진 끝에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웬일인가 싶어 궁정에서 달려나온 버트의 아버지 비미시 대장이 두 아이를 떼어놓았다. 몹쓸 녀석들! 몸부림치며 흐느껴 우는 두 아이와 비미시 대장 옆으로 스피틀워스경이 지나가면서 중얼거렸다. 그러나 고개를 돌리는 그의 얼굴에 커다란 웃음이 번져갔다. 그는 골치 아픈 상황을 유리하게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어쩐지 이 안뜰에서 아이들을 전부는 아니더라도 몇 명이나마 내쫓을 방법을 찾은 것 같았다. 7장 스피틀워스 경의 고자질. 이게 아주 나쁜 신하야. 하나. 그날 밤 스피틀워스 경과 플래푼 경은 평소처럼 프레드 왕과 함께 저녁을 먹었다.
그런 것 같아요.
바론스타운의 사슴고기에 여로보암의 포도주를 곁들여 호화로운 식사를 한 뒤 엄선한 커스버그산 치즈와 비미시 부인이 만든 깃털처럼 가벼운 요정의 요람까지 즐기고 나자 스피틀워스 경은 지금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다. 그는 목을 가다듬고 입을 열었다. 폐하, 오늘 오후에 안뜰에서 있었던 아이들의 몹쓸 싸움으로 언짢아지시는 않으셨는지요? 싸움? 프레드 왕이 되물었다. 그는 재단사와 새 옷의 디자인에 의논하느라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한 터였다. 무슨 싸움? 아이고 저런, 저는 폐하께서 알고 계신 줄 알았습니다만. 스피틀워스 경은 짐짓 놀라는 척하며 말을 이었다. 비미시 대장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자 프레드 대왕은 언짢기는커녕 즐거워 보였다. 아이들이야 원래 다투면서 크지 않나, 스피틀워스. 스피틀워스는 왕의 등 뒤에서 플래푼과 눈빛을 주고받더니 다시 입을 열었다. 폐하께서는 정말 이해심이 많으십니다. 그러자 플래툰이 조끼에 떨어진 음식 부서기를 털어놓으며 웅얼거렸다.
그러게 말입니다. 다른 왕 같았으면 어떤 아이가 자기 험담을 했다고 하면 그게 무슨 말이냐? 프레드가 대뜸 소리쳤다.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고 있었다. 누가 나에 대해 험담을 했다는 건가? 프레드는 믿을 수가 없었다. 아이들은 그가 발코니에서 고개를 까딱여줄 때마다 늘 신이 나서 꽥꽥 소리질러 대지 않았던가? 스피틀워스가 손톱을 들여다보며 대꾸했다. 그런 것 같습니다, 폐하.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싸움을 말린 사람은 비미시 대장입니다. 자초지종은 그 대장이 알고 있지요. 은초대에 꽂힌 양초들이 타닥거렸다. 프레드 왕이 말했다. 아이들은 놀다 보면 별의별 얘기를 다 하지 않나. 그 틀림없이 그 아이도 악의는 없었을 게다. 제가 듣기에는 괘씸한 반역 같았습니다. 플래푼이 툴툴거리자 스피틀워스가 재빠르게 끼어들었다. 하지만 자세한 건 비미시 대장이 알고 있지요. 플래푼과 제가 잘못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프레드는 포도주를 홀짝거렸다. 그때 하인이 푸딩 접시를 치우러 들어갔다가 프레드 왕은 들어왔다. 프레드 왕은 하인의 이름을 부르며 말했다. 캠버씨, 비미시 대장을 데려와. 왕과 두 귀족과 달리 매일 저녁 7가지 코스 식사를 하지 않는 비미시 대장은 왕의 부름을 전달받았을 때 이미 몇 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는 서둘러 잠옷을 제복으로 갈아입고 궁전으로 들어갔다. 그 무렵 프레드 왕과 스피틀워스경, 플래푼경은 옐로 팔러라는 노란 응접실로 자리를 옮겨 공단으로 감싼 안락의자에 앉아 여로보암 포도주를 마시고 있었다. 플래푼은 요정의 요람을 한 접시 더 비우는 중이었다. 이것도 빵 이름이야. 요정의 요람도. 대장이 깊이 허리 숙여 인사하자 프레드는 왕에 말했다. 아!
빵 이름이 뭐라고요?
요정의 요람.
특이하네.
빵 이름이 계속 길잖아 얘네들. 아, 비미씨, 오늘 오후에 안뜰에서 작은 소동이 있었다는데. 비미시 대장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버트와 데이지가 다퉜다는 소식이 왕의 귀에는 들어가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던 터였다. 별일 아니었습니다, 폐하. 비미씨가 대꾸하자 플래푼이 끼어들었다. 무슨 소리를, 비미씨. 아들에게 반역자를 용서하지 말라고 가르친 건 자랑스러워할 일이지. 저 반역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아직 어린아이들입니다, 폐하. 비미시 대장이 말했다. 그렇다면 대장의 아들이 나를 옹호해줬다는 뜻인가? 프레드 왕이 물었다. 비미시 대장은 몹시 난처한 입장이 되었다. 데이지의 말을 왕에게 전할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었다. 그 자신은 왕에게 충성했지만 엄마를 잃은 그 어린 소녀가 프레드 왕에 대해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는 충분히 헤아릴 수 있었으므로 그 애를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한편으로 데이지의 말을 왕에게 고할 수 있는 목격자가 20명쯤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 만약 그가 거짓말을 하면 스피틀워스 경과 플래푼 경은 왕의 앞에서 그를 신의를 저버린 반역자로 몰아갈 것이 분명했다. 저 그렇습니다, 폐하. 제 아들 버트가 폐하를 옹호한 건 사실입니다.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하지만 폐하에 대해 좋지 않게 얘기한 그 어린 소녀의 상황도 참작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아이는 아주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폐하. 어른들도 그런 일을 겪고 나면 가끔 무모한 말을 내뱉기도 하지요. 그 아이가 무슨 일을 겪었지? 프레드 왕이 물었다. 그는 어떤 백성이든 그에 대해 무례한 말을 할 만한 이유를 상상할 수 없었다. 그 아이 이름은 데이지 도브테일입니다, 폐하. 비미시 대장은 프레드 왕의 머리에 걸려있는 그의 아버지 의로운 왕 리처드의 초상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다. 그 아이 엄마는 재봉사? 그 아이 엄마는 재봉사. 그래, 기억나는군. 프레드 왕은 큰 소리로 비미시 대장의 말을 잘랐다. 좋아, 됐어, 비미시. 그만 가봐. 비미시 대장은 조금 안도하며 다시 깊숙이 허리 숙여 인사한 다음 문으로 향했다. 문 앞에 이르렀을 때 왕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 아이가 정확히 뭐라고 말했나, 비미씨? 비미시 대장은 문 손잡이에 손을 얹은 채 잠시 망설였다. 다른 방도가 없었다. 진실을 말하는 수밖에. 폐하께서 이기적이고 허영투성이에 무자비한 왕이라고 했습니다. 비미시 대장이 말했다. 그러곤 차마 왕을 보지 못하고 방을 나섰다. 어떡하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곱 번째 이야기가 끝난 거예요?
일곱 번째 여기까지 끝난 거야. 자, 탄원의 날. 아, 이거 여기까지 읽을까?
네.
여기 여기까지 나도 궁금하다.
네. 그게 지금 걔가 지금 그 대장이 꼰질른 거죠.
꼰질렀다기보다는 할 수 없이 말한 거지.
네, 그렇겠죠. 뭐 자기도 방법 없으니까.
왜냐면 그 플래톤이랑 그 나쁜 신하들이 얘는 오히려 그 아이를 보호해 주려고 한 거잖아.
걔도 양심은 있네 뭐. 양심은 있네.
근데 이제 이 나쁜 신하들이 이미 벌써 뭔가 하려고 지금 일을 벌이고 있어가지고. 8장 탄원의 날. 이기적이고 허영투성이에다 무자비하다. 이기적이고 허영투성이에다 무자비하다.
두 번 말한 거예요?
이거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지금 이 프레드 왕이.
아니 원래 여기 책에 두 번 나온.
두 번 썼어 이렇게.
아, 그렇구나.
실크로 된 취침용 모자를 쓰는 중에도 왕의 머릿속에는 그 말이 끝없이 메아리쳤다. 사실은 아니잖아, 프레드. 아니잖아, 그렇지? 프레드는 쉽게 잠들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자 오히려 기분이 더 안 좋아졌다. 그는 뭔가 좋은 일을 해야 됐다고 결심했다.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그 못된 소녀에게 맞서 왕의 편을 들어준 비미씨 아들에게 보상을 해줘야겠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가장 아끼는 사냥개의 목에 걸린 작은 훈장을 빼앗아 하녀에게 끈을 꿰어달라고 한 뒤에 비미씨 가족을 궁전으로 불렀다. 수업 시간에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불이 나게 파란 벨벳 옷을 차려입고 나타난 버튼은 왕의 앞에서 꿀먹은 번외가 되었고 프레드는 그 모습을 재미있어하며 몇 분 동안 자상하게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었다. 비미스 대장과 부인은 아들이 너무나 자랑스러웠다. 그 작은 금훈장을 목에 걸고 다시 학교로 돌아간 버튼은 그날 오후 운동장에서 평소 그를 지독하게 괴롭히던 로더릭 로치에게 큰 관심을 받았다. 데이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애와 눈이 마주친 순간 버튼은 얼굴이 화끈거리고 마음이 편치 않아서 결국 훈장을 셔츠 속에 넣어 감춰버렸다. 한편 왕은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았다. 체학이라도 한 듯이 불편한 느낌이 가시지 않았고 그날 밤에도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다. 이튿날 눈을 떴을 때 오늘이 탄원의 날이라는 사실이 떠올랐다. 탄원의 날은 1년에 한 번 코르누코피아의 백성들에게 왕과의 접견이 허락되는 특별한 날이었다. 물론 이 백성들은 프레드의 고문들이 미리 만나보고 꼼꼼하게 고른 이들이었다. 어려운 문제는 걸러내고 그저 금화 몇 잎이나 친절한 말 몇 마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선발되었다. 예를 들면 쓰던 쟁기가 부러진 농부나 키우던 고양이가 죽은 노파 등이 찾아왔다.
큐던 고양이가 뭐예요?
키우던 고양이.
어? 큐던 고양이.
키우던 고양이. 프레드는 이 탄원의 날을 고대했다. 가장 화려한 옷을 뽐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자신이 코르노코피아 사람들에게 얼마나 힘이 되는 존재인지 확인하며 감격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했다. 아침 식사 시간이 끝나자 프레드의 의상을 담당하는 하인들은 그가 지난달에 요청한 새 옷을 들고 기다렸다. 하얀 공단 바지와 한 벌인 금과 진주가 달린 윗옷, 족제비 털로 가장자리를 장식하고 새빨간 색의 안감을 댄 망토, 금과 진주 버클이 달린 하얀 공단 신발이었다. 그의 시종은 콧수염을 말기 위해 금 인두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고 심부름꾼 아이는 보석 박힌 반지들이 여러 놓인 벨벳 방석을 들고 서서 프레드가 원하는 것을 고르기를 기다렸다. 전부 다 가져가. 오늘은 됐어. 프레드 왕이 뿌르퉁하게 말하며 하인들에게 들고 있던 옷과 장신구들을 치우라고 손짓했다. 그의 허락을 기다리던 하인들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아무래도 잘못 들은 것 같았다. 프레드 왕은 이번 의상이 만들어지는 동안 엄청난 관심을 보이며 빨간색 안감과 화려한 버클을 친히 요청하기까지 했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자 그가 날카롭게 말했다. 다 치우라니까! 수수한 옷을 가져와. 아버지의 장례식에 입었던 옷 있잖아. 폐하 괜찮으십니까? 시종이 물었다. 옷을 입히려고 준비하던 하인들은 놀라서 허리를 숙여 인사한 뒤 서둘러 하얀 옷을 들고 물러갔다가 검은 옷을 갖고 재빠르게 돌아왔다. 프레드는 퉁명스럽게 대꾸했다. 물론 괜찮지. 난 남자야. 옷 따위에 신경 쓰는 시시한 인간이 아니라고. 그는 검은 옷을 걸쳤다. 그가 가진 옷 가운데 가장 수수했지만 소매 끝과 깃 가장자리에 은색띠가 둘러지고 오닉스와 다이아몬드 단추가 달려 여전히 화려했다.
그런 뒤 놀랍게도 그는 시종에게 콧수염 끝부분만 살짝 말게 한 뒤 반지들이 가득 놓인 방석을 들고 서 있는 심부름꾼 아이와 시종을 모두 물러가게 했다. 그는 거울로 자신의 모습을 살피며 생각했다. 자, 이제 누가 나를 허영투성이라고 하겠어? 확실히 검정은 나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색이잖아? 색이 아니잖아.
응.
프레드가 평소와 달리 금세 옷을 차려입고 나오자 프레드의 하인을 시켜 귀지를 파고 있던 스피틀워스 경과 주방에서 공작의 기쁨 한 접시를 주문해 개걸스럽게 먹고 있던 플래프는 예상치 못한 왕의 등장에 황급히 조끼를 걸치고 껑충껑충 신발을 신으며 각자의 침실에서 달려나왔다. 프레드 왕은 뒤따라오는 두 사람에게 소리쳤다. 서둘러 이 게으른 친구들 같으니 나의 백성들이 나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지 않는가? 이기적인 왕이라면 부탁을 하러 온 무지한 백성들을 만나려고 이렇게 서두르겠어? 어림도 없는 소리지 하고 프레드는 생각했다. 프레드의 고문들은 프레드가 제법 수수한 옷차림을 하고 제 시간에 나타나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수석 고문 헤링본은 머리 숙여 인사하며 흡족한 미소를 지었다. 일찍 오셨네요, 폐하. 백성들이 기뻐할 것입니다. 새벽부터 줄을 서 있답니다. 들여보내요, 헤링본. 왕은 왕좌에 앉으며 스피틀워스와 플래픈에게 자신의 양옆에 앉으라고 손짓했다. 문이 열리고 탄원자들이 한 명씩 들어왔다. 프레드의 백성들은 시청이나 마을 회관 벽에 걸린 초상화에서만 보던 왕을 실제로 마주하자 말문이 막혀 제대로 입을 열지 못했다. 초조하게 웃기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가 무슨 일 때문에 왔는지 잊어버리는 이도 있었고 한두 차례 혼절한 이도 있었다. 프레드는 오늘 유난히 자비로웠다. 탄원이 끝날 때마다 금화 두 잎을 쥐어주거나 아기에게 축복을 내려주었고 노파에게 손을 내주며 입을 맞추도록 허락해주기도 했다. 그러나 미소를 머금고 금화를 내주며 이러저러한 약속을 하면서도 데이지 도브테일의 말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메아리치는 것을 어찌할 수가 없었다. 이기적이고 허영투성이의 무자비한 왕. 그는 자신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증명할 수 있는 특별한 무언가를 하고 싶었다. 언제든 타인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 역대 코르노코피아 왕들은 모두 탄원의 날에 금화 몇 잎과 시시한 호의를 내주는 데도 그쳤다. 프레드는 후대의 길이 전해질 만한 굉장한 무언가를 해야 했다. 과소 농부의 모자를 바꿔주는 정도로는 역사책에 기록될 수 없었다. 프레드의 양옆에 앉은 두 귀족은 지루해주기 시작했다. 이렇게 앉아 농부들의 하찮은 문제를 듣고 있느니 점심시간까지 침실에서 뒹구는 편이 훨씬 더 나았다. 몇 시간이 지난 뒤 마지막 탄원자가 고마워하며 알현실을 나가고 나자 한 시간 전부터 뱃속이 꼬르륵거렸던 플래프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의자에서 몸을 일으켰다. 점심시간입니다! 플래픈이 우렁차게 외쳤다. 그러자 유병들이 문을 닫으려는 순간 한바탕 소란이 일어나더니 다시 문이 벌컥 열렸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더 궁금해졌는데.
음.